이코노미로 가세요. 시골 할아버지 무시한 직원, 비행기 착륙 후 벌어진 일. 낡은 잠바, 해진 모자, 오래된 보따리. 할아버지가 공항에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냥 시골 어르신으로만 봤어요. 비즈니스 라운지 앞에서 직원이 막았습니다.
어르신, 여긴 비즈니스 고객님만 들어오세요.
할아버지가 티켓을 내밀었습니다. 직원이 코웃음 쳤어요.
이 티켓요? 스캔 오류네요. 이코노미로 가세요.
바로 옆 젊은 부부가 들어갔습니다.
수고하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직원이 화사하게 웃었어요. 할아버지를 볼 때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할아버지 표정이 굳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때 승무원이 달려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비즈니스 맞으십니다.
직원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할아버지가 중얼거렸어요.
사람들이 가격 보고 사람을 보는구먼.
승무원이 티켓을 다시 봤습니다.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얼어붙었어요. 이 항공사 창업주였습니다. 직원들 대부분이 얼굴을 몰랐어요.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옆 승객이 물었습니다.
어르신도 자녀분이 비즈니스 끊어주셨나 봐요.
할아버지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니요, 이 비행기 내가 만들었어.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승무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회 회장님, 오신다는 말씀 못 받았는데.
그러겠지. 내가 말 안 했으니.
커튼 너머에서 아까 그 직원이 떨고 있었습니다. 다 들었기 때문입니다. 착륙 직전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친절해야 할 사람한테만 친절하면 안 돼.
직원이 바닥을 봤습니다.
자기 기준으로 아래라고 생각한 사람한텐 함부로 하고.
직원 얼굴이 점점 더 창백해졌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활주로에 내리자 사장, 임원들이 뛰어왔습니다. 허리를 구십 도로 꺾었어요. 회장님. 주변 승객들이 놀란 눈으로 할아버지를 봤습니다.
저분이?
항공사 회장님이셨어. 할아버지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오늘 라운지에서 나 막던 직원 이름이 뭐더라?
직원이 무릎 꿇었습니다.
죄, 죄송합니다.
할아버지가 잠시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해고는 아니여.
직원이 고개를 들었어요.
대신 다시 교육받아. 사람을 가격표로 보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가 비즈니스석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회사 비행기 참 잘 만들었네.
사람들이 박수쳤습니다. 직원은 그날부터 달라졌습니다. 모든 승객에게 똑같이 친절했어요. 옷차림이나 나이를 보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가끔 또 그렇게 왔습니다. 낡은 옷 입고 보따리 들고 직원들을 시험하듯이. 그리고 그때마다 중얼거렸어요.
사람은 사람이야. 가격표가 아니고.